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 한 절에서 1000절까지. 말씀은 기적을, 말씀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춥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5장 5절로 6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요한복음 15장 5절로 6절에 하나님께서는 자신과의 연합을 통해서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음을 강조하시며 자신과 연합하지 않은 자들은 버려져서 불살라지는 가지처럼 될 것임을 경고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로 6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안에 거해서 열매를 많이 맺기를 소망하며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키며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사람이 포도나무 안에서 열매를 많이 맺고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가지가 밖에 버려져 있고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과실을 맺지 못하듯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거한다는 말은 영존하다, 계속 머물다라는 의미로서 그리스도와 성도 사이에 끊을 수 없는 관계를 나타내며, 즉 예수님과 성도가 영적인 연합을 계속 유지하는 것을 뜻합니다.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언제나 의지하고 그의 말씀대로 살며 예수님을 닮는 생활을 하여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 등을 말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풍성한 영적 열매를 결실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과실을 맺지 못하는 가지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는 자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본절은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기뻐할 수 있는 행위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성도의 능력의 근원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비록 가진 지식이 많고 외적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예수님이 없다면 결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느니라. 본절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임하게 될 불행한 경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들을 미워하실 뿐 아니라 대적하십니다. 밖에 버려져 마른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로 하나님 안에서 쫓겨나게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궁극적으로 쫓겨난다는 것은 심판을 의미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기로 작정하시고 그들의 죄악된 본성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지 아니하는 자는 먼저 버려지고 결과적으로 말려지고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안에 거해서 풍성한 성령의 열매 맺기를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